네, 안녕하세요. 자연 발효밥상 정인숙입니다. 지금 양파가, 햇양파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양파가 가지고 있는 이 퀘르세틴 성분을 저희가 발효밥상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양파를 뭐 장아찌를 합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셔도요. 오늘은 조금 다르게, 예, 양파 나물을 할 건데, 이렇게 많이 나올 때 좀 우리가 비축해야 되거든요. 저장을 해야 돼요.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정인숙의 자연 발효 밥상.
자, 선생님들, 이 양파는 어떤 요리든 좋아요. 이걸 건조해가지고 양파 당으로 써도 되고요. 양파가 가지고 있는 천연 올리고당, 이게 플락토 올리고당이잖아요. 제가 가장 많이 쓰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잘라서 이걸 건조를 해 주셔야 돼요. 사실 이게 금방 말라요. 그러니까 이걸 뭐, 아, 한두 시간 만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은근히 켜놓고 약간 수분이 있을 정도로 말리면요, 저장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가루로 하겠다 하면 바싹 말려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오늘 제가 하는 것처럼 약간 나물 형태로 하겠다 그러면은 약간의 수분이 남아 있어도 괜찮아요. 자, 단계별로 말리는 걸 가지고 하는데 지금 흰 거는 조금 덜 말랐고요. 요거 저희가 미리 말려놨던 거는 요렇게, 요렇게 바싹 말랐어요. 자, 요거 가지고 우선, 예, 이게 빨간 양파라고 그러죠. 양파가 사실은 뭐 약간 항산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다, 영양적으로 더 좋다 하지만 선생님들 가지고 계시는 거 쓰시면 됩니다. 굳이 빨간 거 아니어도 되고, 저는 흰 걸 빨간 거 같이 말리고 있는데요. 이게 먼저 말라서 요거 가지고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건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조금 붙어요. 그죠? 예, 건조 과정에서. 그러니까 먹을 때는 괜찮습니다. 요게 서로 붙어 있어도. 그런데 너무 많이 심하게 붙어 있으면 저도 이제 말리는 과정에서 어, 요거 조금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요걸, 이 퀘르세틴을 우리가 그대로 다 먹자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장도 되게 오래되고, 내일 이제 저희가 수업 때, 예, 반찬으로도 좀 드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양을 많이 하는데, 선생님들은 제가 한 양의 절반을 하셔도 돼요. 예, 건조해서 이백 그램이면 사실 굉장히 많은 양인데, 저희는 내일 사용해야 되니까, 예, 요걸 요대로 이제 쓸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쌀 미거트를 넣으세요. 예, 쌀 요거트를 넣고 먼저 버물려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 가지고 있는 올리고당 플러스 우리 쌀누룩이 가지고 있는 이 달콤한 맛이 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살살살 버물려서 이 모두를 우리가 먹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다른 거 물을 넣는다든지 건조된 양파에다가 하게 되면은 맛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매실액을 넣는다 그러면 매실액이 뭐예요? 설탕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매실을 삼투압에서 끓여낸 설탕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매실액을 굳이 이런 데 넣을 필요는 없고요. 우리는 쌀로 만들어 놓은 쌀 미거트가 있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숨이, 숨이 죽는 듯 하면서 수분 흡수가 되는데 이게 쌀 미거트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어, 자연스러운 단맛이 서로 어우러지는지 선생님들도 이거 꼭 해보셔야 돼. 자, 여기에 이제 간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가야 돼요. 간을. 간을 하는 거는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쌀누룩은 갖고 계셔야 돼요. 예, 마늘 넣고요. 간이 저희가 만드는 다, 어, 발효산물로 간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오래 두고도, 오래 두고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밑반찬, 요런 걸 집에서 하나씩 해놓으면은 반찬이 별로 걱정이 없잖아요. 든든하죠. 양파가 가지고 있는 효능, 이게, 이게 매운맛이 날, 나는 거는 그거 유화프로필알린이라는 거거든요. 그 알리신 성분이. 근데 이렇게 건조되면 매운맛이 없어지잖아요. 자, 그런데 그 모든 성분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안으로, 그러니까 날아가고 매운맛은, 예, 날아가고 다 스며 있어요. 그 양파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은 여기 속에 다 들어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양파 계절에 양파를 많이 드시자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데, 집에 양파 이십, 이십 킬로그램 한 망씩 이렇게 사놓으시고요. 이런 다양한 양파 요리를 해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말 특별히, 특별히 이제 우리 몸이, 예, 건강해진다는 걸 식재료에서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파를 조금 썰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쪽파도 가든에서 딴 거는 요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자, 여기에 쪽파는 조금 길게 썰어서 주세요. 자, 저는 파란 부분은 안 넣고요. 가능하면 이제 흰 부분만 넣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파란 아주 긴 이파리 부분은 안 넣으려고 해요. 이렇게 음식을 해놓으면 흰색이 있을 때 훨씬 더 맛도 색도 잘 맞아요. 자, 이게 이제 나물 같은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아주 신선한 느낌이 들 때, 요때, 요때 이제 기름을 조금 넣어주세요. 기름. 예. 그러니까 들기름은 열을 가지 않고 이렇게 무칠 때 넣는 게 가장 맛있어요. 예, 그래서 들기름 넣고요. 요렇게 하시면 색도 예쁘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내면은, 아, 이거 소고기 뭐 육회 같아요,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육회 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맛을 보면은 너무 정말 재밌는 맛이에요. 자, 여기에 깨만.
자, 다 됐습니다. 이거 굉장히 굉장히 맛있는 맛이에요. 보시기도 굉장히 푸짐해 보이죠? 양파입니다, 선생님들. 그 양파는 지, 제가 지금 빨간 양파를 해서 이렇죠. 흰 양파도 좋아요. 어떤 양파든 괜찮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이거 파는 굳이 처음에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넣으세요. 자, 이러면은 한참 동안 파가 이렇게 살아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해놓고 계속적으로 먹는데, 자, 요 담아서 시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뭐 같아요?
소고기 같은데?
소고기 같죠? 선생님들 보시면 이게 비주얼이, 어, 소고기 육회? 그지?
육회 무치는 거.
어, 육회 해놓으면 이렇게 빨갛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소고기는 소고기 나름대로 그런 느낌으로 먹는데 양파인데 느낌이 소고기 느낌이에요. <laughs> 식감이 좋지.
음.
응. 이거 막 무친 거는, 그리고 한번 이걸 건조했잖아요. 그래서 식감이 되게 좋아요. 퍼지지도 않고요. 물러지지도 않아요. 예.
야, 이거 달기도 하고, 음.
그쵸? 이 단맛이 어디서 나왔지?
양파에서 나오네.
양파 무슨 당이지?
올리고당, 올리고당,
<laughs> 올리고당. <laughs> 장에 좋은 무슨 올리고당? 락토.
프락토 올리고당.
이제 장박사 잘해요. <laughs>
고기하고도 잘 어울리겠다.
그렇죠.
삼겹살.
예, 예. 그러니까 고기를 많이도 안 먹고 우리 장박사도 한 몇 점 먹어요. 몇 끼마다. 몇 끼마다 그렇게 몇 점씩 먹는데 그럴 때 아주 궁합이 잘 맞아요. 반찬 형태로 만들어 놓으면은. 아시겠죠? 이걸 꼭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앞에 올린 것도 양파 가루, 양파 당 만들기도 있어요. 그것도 선생님들이 한번 보시고 다양하게 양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양파 많이 많이 나와요. 햇양파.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드리는 대한민국 발효공모 정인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리고당.
올리고당.
<laughs>
<laughs>